세드이나입니다 저는 지금 계란을 사러 가고 있습니다. 오늘 저 오늘은 저희 남편만 이제 플랑드레스 촬영만 있는 날이라서 이제 남편 출근하기 전에 이제 밥을 조금 차려주려고 하는데 계란이 뚝 떨어졌지 뭐예요. 그래서 달걀을 지금 사러 슈퍼마켓을 가고 있습니다. 계란 이렇게 두개 사가지고 이제 집으로 다시 가고 있습니다. 날씨 되게 좋네. 여기 꽃핀 거 보세요, 여러분. 집 너무 예쁘죠? 아, 진짜 언제나 이런 마당 있는 집 사서 꽃나무도 <laughs> 키우고, 오렌지나무도 키우고, 레몬나무도 키우고, 이러면서 살수있을래나 모르겠어. 예쁘죠? 아무튼 저는 빨리 남편 아침을 해주러 가보겠습니다. 더워, 아침부터. 날이었어 가지고 갑자기 이렇게 바람이 불어. 그래서 오늘 하루 종일 아침 일찍부터 바다 수영도 하고 그리고 조금 낮잠도 한숨 여유롭게 조금 자보기도 하고 그다음에 포토샵 작업도 조금 하고 그리고 저녁 먹고 이제 여기 해먹에 조금 이렇게 누워서 조금 시간을 보내려고 잠시 나왔습니다. 오늘 조금 되게 더운 날이었어서 그래서 지금 바람도 이렇게 저녁에 선선하게 불고 해도지고 해서 어 여기 해먹에 조금 누워 있으려고 나왔어요. 요즘 저의 소소한 낙은 어 이렇게 포토샵 작업 중에 잠시 이렇게 해먹에 누워가지고 어 제가 좋아하는 음악 들으면서 별 보면서 이렇게 잠시 누워 있는 거거든요. 요즘에 너무 크게 저의 낙인 것 같아요. No Close, I don't wanna stop it, but I know my mind and even close to where my heart is. I should let go, I should be open. My troubled waters deep, yeah, deep like an ocean. Swimming in your ocean, my chest is pounding, cause this love is too deep, and my heart is drowning for you. <목소리도> 안녕하세요 여러분, 그리스의 랭디나입니다. 오늘은 이른 아침부터 저희 신우이가 헤어 메이크업이 있는 날이어서 집에서 5시에 나왔거든요. 남편도 촬영이 이제 있고, 저도 촬영이 따로 있고 해서 같이 비치에서 촬영 시간까지 기다리다가 남편은 이제 남편의 촬영을 가고, 이제 저는 저의 촬영을 지금 가고 있습니다. 비치에서 수영을 할 마음으로 화장도 안 하고 이렇게 나왔는데, 어, 이른 아침이라 조금 춥더라고요. 그리고 <laughs> 바닷물이 생각보다 깨끗하지 않았어요. 근데 바람이 조금 있어서, 어, 조금 물이 그렇게 깨끗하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수영은 안 하고 그냥 이렇게 앉아서 태닝 열심히 하다가 이제 촬영을 가는 중입니다. 섬에 살면 이런 건참 좋은 것 같아요. <laughs> 되게 한량 같은 섬 <laughs> 좋아요. 그래서 오늘 촬영도 기분 좋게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quite how we want it Now we're going down. 촬영을 가고 있습니다. 어, 요즘 날씨가 너무 건조하고 이래가지고, 후두염이 걸려가지고, 목소리가 지금, 무 남자 목소리처럼, 목소리가 이렇게 다 쉬었어요. 한, 지금 3일째 이러고 있는 중인데, 어, 너무 불편합니다. 감기 증상처럼, 뭐 그런 게 있지는 않은데, 목소리가 우선 쉬어가지고, 지금 완전 이렇게 목이 다 갔고요. 그리고 컨디션이 약간 안 좋긴 해요. 근데 감기처럼 막 몸이 골골대고 아프고 이렇지는 않은데, 어, 이렇게 인후염처럼 약간 인후염, 후두염 약간 이런 것처럼 와가지고 지금 조금 고생 중입니다. 고객님이랑 소통을 좀 해야 되는데 목소리가 이렇게 딱 막힌 느낌이라 가지고 조금 그 불편하기는 해요. <목소리> 여러분, 크리스드기 나입니다. 오늘도 촬영을 가고 있고요. <laughs> 제 앞에도 다른 포토그래퍼가 <laughs> 있는데 정말 다들 일하러 가는 발걸음이 너무너무 힘들어 보이는. 모두가 다 똑같은 마음인가 봐요. <laughs> 마음이 아니라 몸 상태지, 몸 상태. 저는 후두염 때문에 지금 목 상태가 계속 이런 상태고 너무 힘드네요. 진짜. <laughs> 제가 오후 촬영도 또 있는데, 집에 잠깐 가서 또집 청소도 하고, 포토샵도 좀 하고, 사진 트랜스퍼도 좀 하고, 그리고 이제 또뭐 오후 촬영을 가야 돼가지고, 오늘 진짜 너무 바쁜 날이에요, 정말. 피곤해. Tá <laughs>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그리스의 닉 니나입니다. 오늘도 되게 되게 오늘은 조금 이른 촬영을 왔는데 날씨가 요즘에 너무 더워요, 진짜. <laughs> 오늘 도착하면서 어, 거의 지금 해 뜨는 시간 요때 왔거든요. 지금 촬영을 하러 서 문을 열고 이렇게 차 달리는데 이렇게 손을 이렇게 내밀어봤는데 근데도 엄청 덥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굉장히 힘든 촬영 예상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그리스 테드 미나입니다. 어, 저는 목이 계속 쉰 게, 지금 일주일 넘게 증상이 점점 더 심해지고 있어가지고 어, 병원을 갔다 왔더니, 상기도 무슨 염인 것 같다. 제가 제대로 번역을 한 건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어퍼바디 쪽에 무슨 인플레메이션이 있다라고 하셔서 안티비오틱을, 그 항생제를 일주일간 먹고 이제 이네일러 이렇게 하하는거 있잖아요. 그 약간 천식 치료제 같은 거, 기도 확장제? 그것도 처방을 받아서 어, 한여름에 어, 진짜 기침, 감기 때문에 감기는 아니지만 기침 때문에 엄청 고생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전에도 한 10년 전쯤에 공연을 했을 때였거든요. 그때는 10년이 넘었구나. 10년 전은 결혼할 때였으니까. 한 13, 14년 전쯤인가 봐요. 그때도 공연을 한참 연습하고 할때인데 그때도 한번 이렇게 기침이 안 떨어져가지고 되게 고생했던 적이 있었거든요. 그때는 거의 한달 정도를 갔었던 것 같은데, <laughs> 지금도 처음에 목쉰 걸로 시작을 해서 한 하루 이틀 정도는 목이 그냥 이렇게 아무런 증상 없이 목만 쉬다가, 이제 기침이 조금 조금 시작이 되는 거예요. 목이 간질간질 하게 시작해서. 그러다가 이게 점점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가지고 지금은 약간, 어, 이제 목 감기 걸리면은 이 가래 때문에 기침 나는 거 있잖아요. 이 끈적한 가래가 이렇게 막 걸쳐 있어가지고 이게 안 떨어지고 가래를 뱉어내지 않으면은 뱉어낼 때까지 기침 나오는 약간 그런 증상 때문에 지금 너무 힘들어요, 진짜. 아무튼 그래서 지금 되게 고생 중인데 이제 항생제를 먹으면 조금 나아지겠죠 근데 항생제도 조금 걱정이 되는 게 저희가 요번 달에 정말 열심히 숙제 하고 정말 아기를 만들기 위해서 굉장한 어좀 자연스러운 그런 노력을 좀 많이 했는데 이 항생제를 먹어도 되는지 모르겠어요 지금 뭐 일주일 전에 이제 그런 일들은 이제 거사들은 이루어졌고 어 항생제를 먹어도 될까 이렇게 독한 항생제인데. 그냥 계속 의사 선생님이 뭐 진짜 항생제에 대한 알러지 진짜 없는거지? 없는거지? 하면서 물어보시는 거 보니까 좀 약간 독한 약인가봐요 그래서 아무튼 약을 그렇게 먹을 거고 일주일 동안 또 항생제 항생제가 너무 지긋지긋해가지고 진짜 어, 내가 너무 힘들었는데 올해도 또 항생제를 먹게 생겼네요 그래서 남편이 약을 이제 받아왔는데 이 항생제 이 항생제를 어... 12시간에 한 번씩 아침 저녁 한번 먹는 거래요. 이거 항상 이제또 먹고 있어요. 이게 이내일러인것거 같아요. 이렇게 흡입한 거. 오늘 진짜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 너무 힘드네요. 진짜. 얼굴도다뜨고막 난리가 났을 정도로 정말 너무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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 네 오늘 촬영은 이제 거의 다 끝났고요. 아 진짜 너무 더워요. 오늘 거의 40도거든요. 그래서 어 실제 체그기온이 39도인데 최고 기온이 체감은 한 45도 되는 느낌에 이요 진짜 너무 힘들고 아, 너무 너무 덥네요, 진짜 오늘. 오늘 지금 마지막 제가 지금 방금 촬영을 마친 팀은 거의 뭐 거의 실신하시 듯이. 더 이상 못 하겠다. 조금만 요거만 하고 나 이제 가겠다 해 가지고 진짜 바로 촬영이 조금 일찍 끝났어요, 오늘. 이선풍기가없으면 정말 너무 버티기가 힘든 그런 하루입니다. <목소리> Nothing keeps me melancholy. Spread my wings so damn ready to soar. And there couldn't be a better taste after everything I faced. I send a little up my way, send a little bright sunray to hit my skin. Dream that I cannot erase, keep it in a little case. Ah, 오늘은 촬영이 오전에 딱두개밖에 없어요. 그래서 깔끔하게 촬영을 하고 집에 가서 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진짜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 거의 촬영하다 실신할 뻔했거든요. 밤에 자는데도 너무 더워가지고 진짜 땀을 <laughs> 바가지로 흘리고 잤거든요 진짜. 근데 어, 아침에 조금 샤워하고 나니까 조금 개운하고 그리고 오늘은 어제보단 조금 아주 조금 아주 조금은 덜 더운 것 같아요. 그래서 그나마 어, 촬영을 좀 약간은 어제보다는 수월하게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 그렇습니다. 저는 오늘 조금 일찍 나와서 여기 뷰 있는 쪽 스토리도 찍고 또 사업에 또 레진을 또 열심히 해야죠. 그러면 오늘 촬영도 감사히 재밌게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아마을 촬영할 때마다 얘를 보는데 너무 너무 귀여워요. 되게 사랑스러운 고양이. 만지는 것도 좋아하고, 영영 대답도 잘하고, 사냥도 잘하고, 그지, 그지, 그지. 제가 이아마을에서 고양이는, 아, 이아마을에서 고양이는, 이아마을에서 좋아하는 고양이 투. 보세요, 너무 귀엽죠? 사람 봐도 도망도 안 가요. 더운가 봐요. 이렇게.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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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어. I've never felt better, and if I'm honest with myself, I am so glad. 잠깐만요. 어, 아, 저는... 어, 저 지금 조금 당황스러운데. 아, 저게... 어, 아닐 수도 있으니까. 어, 말도 안 돼. 했어요, Two paper cups with cardboard sleeves sitting on the table getting cold. Neither one of us really wanted a drink, but we needed something to hold. I think you know it's coming by now, cause I'm not good at hiding. Now, what I gotta say, just don't know how. And I'm not good.